윤형권 전 세종시의원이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세종갑 선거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. 같은 당 후보를 음해해 해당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민주당으로부터 당원정지 이 년이란 중징계를 받은 지 사흘 만입니다. 그러면서 사 년 전 이십 대 총선 사례를 언급했습니다.
그리고 사 년 전, 사 년 후인 지금 사 년 전과 똑같은 일이 세종시에서 벌어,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대표님은 잘 알고 계십니까?
공천 탈락자가 무소속 출마할 경우 영구 제명하겠다는 최근 이해찬 대표의 경고를 의식한 발언입니다. 그럼 사 년 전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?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 공천 명단에서 배제된 이해찬 대표는 당이 정략적 의도를 갖고 자신을 공천에서 배제했다며 당시 민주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된 바 있습니다.
김종인 대표가 세종시를 버렸다 하더라도 저는 이 세종시를 버릴 수 없는 무한 책임을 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
당시 같은 당 시의원이었던 윤 예비후보는 민주당 후보 대신 무소속 이해찬 후보의 당선을 도왔습니다.
이번 공천 배제는 디제이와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부관 참시입니다. 세종 시민들 우롱한 것입니다.
사 년 전 상황이 오버랩되는 윤 예비후보의 무소속 출마가 세종 갑선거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우순입니다.